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공간을 완전히 변신시켜줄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바로 페인트 색상 선택법입니다. 풍수에서 페인트 색상은 단순한 장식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우리의 에너지를 높이고 건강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대운과 재물운이 함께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풍수와 색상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풍수는 공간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들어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페인트 색상은 공간의 에너지를 강화하거나 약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색상은 우리의 감정과 에너지 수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올바른 색상을 선택하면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색상은 상당히 예전부터 많이 쓰여왔던 기예입니다. 특히 고대 중국에서는 색상을 통해 기운을 조절하고 공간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들은 자연의 색상에서 영감을 받아 우리의 환경을 개선하려 했습니다. 두 가지 정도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색상의 심리적 효과. 색상은 우리의 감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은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파란색은 평온과 안정감을 줍니다. 둘째, 색상의 문화적 의미. 다양한 문화권에서 색상은 특정 의미를 지닙니다. 예를 들어 서양에서는 검은색이 장래와 관련이 있지만 중국에서는 빨간색이 결혼과 축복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는 각 방에 맞는 색상 선택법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살펴봅시다. 거실은 가족과 친구들이 모이는 공간으로 밝고 따뜻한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노란색이나 오렌지색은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하고 대화를 활발하게 만듭니다. 첫째, 노란색의 힘. 노란색은 햇빛을 상징하며 기쁨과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거실에 사용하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둘째, 오렌지색의 효과. 오렌지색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특히 파티나 모임이 자주 열리는 거실에 적합합니다. 셋째, 다양한 톤의 사용. 밝은 오렌지색은 활기를 주고 부드러운 오렌지색은 따뜻함을 줍니다. 이 두 가지를 적절히 조합하여 더욱 풍부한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넷째, 액세서리 활용. 쿠션, 러그, 벽 장식 등의 액세서리를 통해 색상을 추가하여 더 입체적인 공간을 만드세요. 다음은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침실은 휴식과 재충전의 공간으로 차분하고 안정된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란색이나 연보라색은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숙면을 돕습니다. 첫째, 파란색의 안정감. 파란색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침실벽에 파란색을 사용하면 더 깊은 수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연보라색의 평화로움.
연보라색은 신비로움과 영적인 성장을 상징하며 침실에 사용하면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음영과 톤의 차이. 파란색과 연보라색의 다양한 음영을 사용하여 공간의 깊이를 더하세요. 예를 들어 짙은 파란색 침대 머리판과 연한 파란색 벽을 조합해보세요. 넷째, 침구와 커튼. 침구와 커튼의 색상을 벽 색상과 조화롭게 맞추면 더욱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번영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녹색이나 빨간색은 주방에 에너지를 불어넣고 건강과 풍요를 촉진합니다. 첫째, 녹색의 건강함. 녹색은 자연과 연관이 있으며 건강과 신선함을 상징합니다. 주방에 사용하면 가족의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빨간색의 활력. 빨간색은 에너지와 열정을 상징하며 식욕을 돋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방 벽에 포인트 컬러로 사용해보세요. 셋째, 색상 분배. 주방 캐비닛, 벽 액세서리 등을 통해 색상을 적절히 분배하여 균형 잡힌 공간을 만드세요. 예를 들어 녹색 캐비닛과 빨간색 액세서리를 조합해보세요. 넷째, 식물 활용. 주방에 녹색 식물을 배치하여 자연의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공기를 정화하세요. 세 번째는 에너지를 강화하는 색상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색상을 조합하여 에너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서는 노란색과 오렌지색을 조합하여 밝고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하고 침실에서는 파란색과 연보라색을 조합하여 평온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을 알아두세요. 첫째, 색상 조합의 원리. 서로 보완하는 색상을 조합하면 에너지를 균형 있게 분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녹색과 갈색을 조합하면 자연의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포인트 컬러 사용법. 주 색상에 보조 색상을 추가하여 공간의 깊이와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 벽에 흰색 액센트를 더해보세요. 셋째, 삼각형 배치. 색상 조합을 삼각형 형태로 배치하여 시각적으로 균형 잡힌 공간을 만드세요. 예를 들어 소파, 러그, 벽 장식에 색상을 삼각형으로 배치해보세요. 넷째, 다양한 텍스처 사용. 같은 색상이라도 텍스처가 다른 소재를 사용하여 공간의 깊이를 더하세요. 예를 들어 벨벳 소파와 면 소재의 쿠션을 조합해보세요. 네 번째는 방위와 색상의 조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풍수에서는 방위에 따라 적합한 색상이 달라집니다. 북쪽 방은 차분한 색상, 남쪽 방은 밝고 따뜻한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각 방위에 맞는 에너지를 최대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각 방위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북쪽 방의 색상. 북쪽 방에는 파란색이나 검은색과 같은 차분한 색상을 사용하여 안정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남쪽 방의 색상. 남쪽 방에는 빨간색이나 주황색과 같은 따뜻한 색상을 사용하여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셋째, 동쪽 방의 색상. 동쪽 방에는 녹색이나 갈색을 사용하여 자연의 에너지를 끌어들이세요. 이는 성장과 발전을 상징합니다. 넷째, 서쪽 방의 색상. 서쪽 방에는 흰색이나 금색을 사용하여 명확함과 순수함을 강조하세요. 이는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방위별 색상 팔레트. 각 방위에 맞는 색상 팔레트를 활용하여 색상 선택을 쉽게 하세요. 예를 들어 북쪽 방에는 파란색, 회색, 은색을 조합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오행과 색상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풍수에서는 오행목, 화, 토, 금, 수과 색상의 관계를 고려하여 색상을 선택합니다. 각 오행은 특정 색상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적절히 활용하면 공간의 에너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목기와 녹색. 목 에너지는 녹색과 관련이 있으며 성장과 발전을 상징합니다. 이를 통해 창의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화기와 빨간색. 화 에너지는 빨간색과 관련이 있으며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를 통해 활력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토기와 노란색. 토 에너지는 노란색과 관련이 있으며 안정과 균형을 상징합니다. 주방과 거실에 적합합니다. 넷째, 금기와 흰색. 금 에너지는 흰색과 관련이 있으며 순수함과 명확함을 상징합니다. 사무실과 서재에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 수기와 파란색. 수 에너지는 파란색과 관련이 있으며 지혜와 평화를 상징합니다. 침실과 욕실에 적합합니다. 여섯 번째, 오행과 색상 조화. 오행의 상호작용을 고려하여 색상을 조화롭게 배치하세요. 예를 들어 목과 화는 상생관계이므로 녹색과 빨간색을 함께 사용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상 선택 시 주의사항을 짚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색상을 선택할 때는 개인의 취향과 함께 풍수 원리를 고려해야 합니다. 너무 강렬한 색상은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적으로 다음 사항들도 꼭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첫째, 과도한 색상 사용 피하기. 한 공간에 너무 많은 색상을 사용하면 에너지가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주 색상과 보조 색상을 적절히 조합하세요. 둘째, 자연광 활용. 색상을 선택할 때 자연광의 영향을 고려하세요. 자연광이 풍부한 공간에서는 더 밝은 색상을 사용하고 어두운 공간에서는 부드러운 색상을 사용하세요. 셋째, 명도와 채도 조절.
밝고 활기찬 색상은 주로 거실과 주방에 사용하고 차분하고 낮은 채도의 색상은 침실과 욕실에 사용하세요. 넷째, 개인의 성향 반영. 각 개인의 성향과 취향을 고려하여 색상을 선택하면 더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테스트 페인트 사용. 본격적으로 페인트 칠을 하기 전에 작은 공간에 테스트 페인트를 사용해 보세요. 이는 색상이 실제로 어떻게 보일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색상 변화 적응 시간. 새로운 색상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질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페인트 색상 선택법을 통해 여러분의 공간이 더욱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풍수의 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행운을 빕니다.